그 묘지기에 혹시 능력도 공개됐나요?
워터원님 역시 잘하시네요. 멋져요. 키우키우.
이거는 내가 암사인사 해야 될 게 아니라 워터원이 해야겠는데 이거는?
아이고, 깽이래요, 님. 레오. 렐렐레오. 마틸다. 아, 네.
엄마.
그렇게 전판의 모든 힘을 쓴 워터원은 거짓말처럼 버그컷을 당했다.
이제 내 차례인가?
짝집 갈게요, 제가.
지금 저 중앙에 잡을 건데 잡아도 되겠죠?
아, 용병님? 여기 개공이 계시는구나.
진짜 중앙에 잡아도 되겠지 나?
살짝 그 위치가 아까 저는 호수마을 위치인 것 같은데? 돌핑이 근처에 있어요?
에, 루키노다. 11자에서 좀 끌려요. 저 이제 죽어요.
아이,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저 이제 죽어요.
돌핑구 화이팅!
설마 나 못 보고 그냥 지나친 거지?
야, 이걸
개공이 봤지? 그런 거지?
개공이 짝집에 있는데요?
그래요.
네. 아이고, 두째미님 이등병으로 업그레이드 감사합니다.
엉아물결표 오랜만에 왔습니다. 엉바 오 나가봐야 해서 미안해요 엉두나.
아, 죄송할 거 하나 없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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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은혜찡님 매니저 큰원 정말 감사합니다. 윽, 윽.
오!
돌핑구도 이번에 뭐 보여주나?
OMG!
보여주나 돌핑구?
점프 점프! 돌았어?
아, 그때 돌핑구 한 대 맞을 때까지 해독기 못 잡은 거 실한가 싶고.
아, 누가요? 누가요?
아, 있어요. 누군지 모르겠는데, 예, 돌아다니던 거 봤습니다 제가.
왜 그러는 거야?
몰라요. 정말 안 될 사람이네 그 양반. 그죠?
오케이.
짝집에 기기 있을 거예요.
플래시인가?
나이스. 코스 너무 좋았고요. 이거 넘어갈 수 있겠다.
자,
나이스. 아, 이 집 어그로 실하네. 어?
점프? 넘어가 그냥.
좋은 판단, 좋은 판단.
반대로 갔다가 멀어져.
와, 사망. 너무 좋았습니다. 와, 용병이 다 돌리고요 일단은.
OMG. 보여주나? 드디어?
와, 이 기세를 엉두나라가 이어가나 이런 식으로? 너무 달짝지근하고 저 배불러요 지금.
그래요.
예.
그 사이에 해독기 잡았으면 아드각이었다. 에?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요. 왜 평타 안 지르네? 아, 다들 걸 판자.
아베 결과로.
아, 역시.
평타 내렸으면은 평타 쳤, 아니 그 내렸으면은 평타 쳤을 수도 있어. 예. 자,
싹싹! 해독기 2개. 이러면 거진.
아, 1인분 완성이죠.
예. 믿는다, 요.
자, 가운데 해독기. 와, 역시 개공이다.
뭐야! 역시 기계공이다. 와, 여러분들 기계공 하세요. 진짜. 와.
야, 이거 실하네. 돌핑구 잘했다.
망했다, 감시자. 어떻게 합니까, 이거.
아, 딱하?
01만 안 맞으면 돼. 반피 전에만. 울평이다!
OMG! 감시자 운다 울어!
맞아줘!
뭐야, 구경하다가 나도 터졌네.
와, 까비. 살려줘, 살려줘! 와! 여기 있을게요.
내렸다.
오케이. 좀만 더 붙을게, 그러면.
예, 아까 그 벽 쪽으로.
예. 오케이.
오케이.
맞아주시란데?
오케이, 맞아드림. 늦음.
세 명이서 열심히 돌리거든요? 또 있을게. 또, 또, 또.
아, 큰일 났다! 다행이다. 오케이, 암장회환, 암장회환.
예. 이러면 됐어. 한 명 문대기 하고 한 명 구출 오고. 됐어, 됐어.
아, 이거 둘이 같이 가.
둘이 같이 가도 나쁘지 않을 듯?
아, 이거 기계가 대신 죽어줄라나? 아, 이거 같이 가는구나. 이거 내가 대기해야 되구나.
살렸다. 나이스.
터질게요?
예. 잠시만, 용병쿤 저한테 와요.
안녕.
호호.
배쪽 문 열라나?
하나, 둘, 셋.
낙하 나이스 피했고.
형님, 형님.
아, 얘네들 핑을 안 찍어줘서. 오케이.
이번 플래시 아니야? 아, 만료가 아닌데요?
만료가 아니네? 여기 11자 옆에 개구?
예?
아, 11자 뒤에, 아, 그, 바이킹?
아, 까비!
까베.
와, 딱 중앙에 찍어서 어쩔 수가 없었다. 근데 플래시를 썼기 때문에 무조건 나가죠, 이거는?
아, 저기, 암장회관인데? 아, 내가 앞에서 조금 시켜줘야겠다, 오면은.
Delay.
개공이 어디 있어요? 문은 있어요, 이미?
예.
아, 거기 심장 뛰면은 나갔다, 무조건 나갔다.
심장 뛰었다가 이제 없어졌습니다.
아, 무조건 나가지. 아, 이게 또 엉두나라 바톤 터치가 되면서 승리를 이끌어내네요.
<laughs>
야, 치료 점수. 아, 르무스합니다.
싹싹.
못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절대. 예.
역시 돌핑구님도 잘하시네요. 키우키우 승리 싹싹.
나도 사실 저거 받고 싶었어. 저거 없었으면 졌다.
받고 싶으면 해. 빨리 리액션 하세요, 그러면.
니코!
니고!
니! 아, 정말 감사합니다. 갱이레오님, 에큐. 아, 워터원이 하는데 나라고 못하겠어? 그자?
서로에게 자극제. 서로가 서로에게 자극제지.
이제 다른 생존자분들이 해줘야 될 때입니다.
이제 우리 둘이 했으니까 이제는 좀 다른 사람이 할 때도 됐어.
우린 좀 쉬어야 돼, 이제.
캐리 받고 싶기도 해.